나 뚜루루 뚫지 않아. Never 뚜루루 절대 뚫지 마. 놔 뚜루루 뚫지 않아. Never 뚜루루 절대 뚫지 마. 나 저리 나 뚜루루 not to root, 예, to root의 일반 부정꼴이죠. 그 to root 하지 않아 이럴 때 부정사만을 부정하는 내용입니다. 자, never 뚜루루 절대 뚫지 마. 예. Never to root는요, to root의 강한 부정꼴이다. 그래서 부정사를 부정할 때나 동명사, 분사를 부정할 때는 그 자체를 부정하기 때문에 바로 to root나 root ing나 root ed 바로 앞에 not이나 never를 붙여서 부정한다. 그 내용이죠. 이걸 문법적으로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부정사 자체를 부정하려면 부정어인 not to root, never to root 처럼 not이나 never를 부정사 바로 앞에 두는데, 이때의 not never는 문장의 술어동사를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부정사만을 부정한다.
네, 그 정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해하셨으리라고 봅니다. 자, 이것들의 이제 설명 내용을 한마디 엄마녀를 통해 가지고 나 술 한잔 마시면서 뚜루루 나는 그, 그런 그 일에 그런 일을 나는 하지 않겠다, 뚫지 않겠다. Not to root. 그 다음에 이제 never 네 너의 친구 but을 뚜루루, 예. 너의 친구의 그 어, 입장이나 그런 자리를 나는 절대 뚫지 않겠다, 뚫지 마. Never to root, 강한 부정꼴이다 하는 거 이해하시면서 재밌게 not 뚜루루 뚫지 않아, 예, never 뚜루루 절대 뚫지 마. 이 내용으로 생각해 주시면 여러분들이 웃어가면서 공부할 겁니다. 자, 예문을 보도록 하시죠.
She told me not to buy the used car.
자, 이때 키워드는요, 예, told입니다. 말했어 이 말이고요. 두 번째는요, buy. 근데 그 앞에 to root가 와 있고 그 앞에 not이 왔으니까 buy, 사다. 근데 not to buy므로 사지 마라고 내게 말했다. 무엇을? Used car, 중고차를.
이렇게 to부정사 앞에 not이나 never를 붙여가지고 예, 어, 부정사를 부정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not은 to buy만을 부정한다. 아시겠죠? 예문을 밑에 한번 보실래요? compare, 비교해보라고 그랬네요. She did not tell me to buy the used car 했어요. 그녀는 did not tell, 예, 말하지 않았어요. 내게 말하지 않았어요. 예, 아까는 not to buy, 사지 말라고였지만 여기서는 did not tell me, 내게 말하지 않았어요. 자, 다음에 키워드는 buy 그랬어요. 사는 것을 사라고 그런 얘기죠. The used car, 중고차를 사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이때 not은요, 주동사인 tell을 부정하는 거잖아요. 아시겠죠? 그렇게 to부정사나 분사나 동명사를 부정하는 것은 바로 그 앞에 not이나 never를 붙여서 그 말 자체만을 부정한다 이런 얘기고, 주동사인 것을 부정할 때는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그 부정문 만드는 방법들 아시죠? 비동사 뒤에 not을 붙인다든가 조동사 뒤에 not을 붙이는 거 아시겠죠? 물론 두 조동사도 조동사 유이기 때문에 그 뒤편에 not을 붙여가지고 주동사를 부정한다. 아시겠죠? 네. 다음입니다. 다음 문장 보세요.
He asked me never to be late for school.
예, 키워드는요. 예, asked, asked. 다음에 be. 근데 예, asked 내게 말을 했어요. 내게 요청했어요. Never to be 그래가지고 be, 예, be. 잘 모르겠네. 오른쪽 왼쪽을 얼른 봐. 그러니까 late, 아, be late, 아, 지각하다. 근데 never to root란 말이야. 그때는 좀 나, never는 not보다는 더 강한 부정이니까 절대로 지각하지 말라고. 그쵸? 절대로 지각하지 말라고 내게 요청해서 내게 말해서 이런 얘기죠. 여러분들 여기에서 역시 그 never는 not보다는 더 강한 부정이다. 그럴 때는 좀 강하게 절대로 뭐뭐 하지 마라. 절대로 be late for school, 지각하지 마라. 그런 편이잖아요. 자, 또 한 가지 여기서 혹시 친구들 속에서 be late for 뭐뭐에 지각하다, 뭐뭐에 늦다. 그럼 여러분들은 늦다, 지각하다 그럴 때는 be late 정도는 알지 않습니까? 늦은 그래가지고 그죠? 늦다, be late. 근데 문제는 for란 말이야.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뽀뽀뽀 지각하지 마. 포포 뽀뽀뽀야 지각하지 마. 포 포 포 전치사 for. 뽀뽀뽀야 지각하지 마. 전치사 for. 뽀뽀뽀야 지각하지 마. 자, 그래서 be late for는 뭐뭇에 늦다, 지각하다. 자, 다음 네 번째 예문을 보실까요?
I should study hard in order not to fail again.
네, 키워드는요, study. 공부해야 돼. 열심히 공부해야 돼. 그 다음에 in 앞에서 눈독 들여주시고 쭉 뒤에 보니까 키워드가 뭐였어요? Fail. 한 번 더, study와 fail.
I should study hard in order not to fail again.
예. In order not to fail 그랬어요. 좀 길어지니까 여러분들이 어, 이때에 to fail, in order to root, 뭐뭐 하기 위하여, 뭐뭐 하기 위하여 그럴 때 in order to root 썼지요. 우리가 공부했잖아요. In order, 어, 바닷가에 동상이 있다. In order, 어, 거기로 가는 길을 뚫기 위하여 우리는 쫙 배를 타고 왔다. In order 뚫기 위해서 배를 탔지. In order 뚫기 위해서 배를 탔지. In order to root는 뭐뭐 하기 위하여, 뭐뭐 할 목적으로. 그런데 그때 in order to root를 부정을 하려면 어떻게 하느냐? 그때는 말이죠. In order not to root. 예, to부정사 앞에 바로 not을 붙여줘야지 엉뚱한 데 붙이면 안 된다 하는 것까지 공부했네요. 그쵸?